구십이 와트 열대요란에 이어 구십삼 와트 열대요란이 발생했습니다. 먼저 구십이 와트 열대요란은 제이티더블유씨에서 하이급이 된 만큼 태풍으로 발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필리핀을 통과하면서 태풍으로 발달할 것입니다. 하지만 육상 마찰로 발달이 어느 정도 더뎌서 매우 빠른 시일 내에 태풍으로 발달하는 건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. 중간에 육상 마찰로 일시적 약화되거나 남중국해에 도달해서야 발달할 수도 있어 보이기 때문에 향후 진로와 세력에 대해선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. 구십삼 와트는 십팔 호 태풍 곤파스로 발달할 가능성이 꽤 높습니다. 세력도 찬투와 민들레와 비슷하게 매우 강하게 발달할 것으로 예상합니다. 최대 백 노트 이상으로 거의 민들레에 맞먹을 정도로 강하게 발달할 것으로 예상합니다. 아직 에크펌프 앙상블 모델 경로는 나오지 않았는데 유럽 기상청 에크펌프에서도 발달을 예측하고 있습니다. 지에프에스는 최대 팔십에서 백 노트 이상으로 예상 강도를 꽤나 높게 보고 있습니다. 후지와라 효과로 십팔 호 태풍 곤파스와 십구 호 남테운이 합해져 슈퍼 태풍이 된다는 예보와 다른 예측이 나왔는데요. 트로피컬 티빗의 예측은 두 개의 태풍이 각각 발달해 며칠 사이에 일본 간토와 도쿄를 훑고 지나간다는 예측을 하였습니다. 이것은 일본으로서는 최악의 시나리오입니다. 며칠 새 강력 태풍 두 개를 맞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. 아직 발생 초기라 세력과 경로가 많이 엇갈리는 상태여서 태풍 상황의 변화에 더욱 주시할 필요가 있지만 태풍이 연이어 발달하고 있어 가을 태풍에 대한 경계를 늦추지 말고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.